저를 기다리는 운명의 장소, 마드리드 1883. 맛있는 걸 파는 곳이랍니다요. 자리에 앉았습니다. 야, 메뉴판 색깔이 초콜릿색인 거 눈치채셨습니까? 이 집은요, 초콜릿과 추러스를 파는 곳입니다. 이것도 안 먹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대표 메뉴 초콜릿과 추러스 주문했고요. 근데 메뉴판 뒤편이 좀 웃깁니다. 추러스의 칼로리와 크라상 시리얼 과자의 칼로리를 또 비교해놨습니다. 한마디로 몸에 나쁘지 않으니 좀 먹어라 라는 가게 주인의 마음이 절절히 와닿습니다. 안쪽 주방이 이렇게 공개되어 있어서요. 추러스를 만드는 모습을 자유롭게 볼 수 있습니다. 아유, 보고 있으면 왠지 설렙니다. 반죽은 밀가루, 물, 소금 요 세 가지가 들어가는데요. 감자 전분을 약간씩 섞어서 바삭한 맛을 더 내기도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요 거대한 동글동글한 것은요, 요건 추러스가 아니라 뽀라스라는 건데 요건 좀 이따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근두근. 멍멍이 안녕? 나왔습니다. 저의 아름다운 초콜릿과 추러스. 이거 어떻게 황금색으로 튀겨도 너무 예쁘게 잘 튀겼죠. 모양 너무 귀엽습니다. 그리고 이 초콜릿이 이 걸쭉한 거 이거 제가 떨려서 손이 막 덜컹덜컹 합니다요. 자, 진정하고 하나를 이렇게 집었습니다. 가느다랗고 귀여운 바삭한 추러스를 초콜릿에 푹 담그면, 그리고 한 입. 진짜 끝내주게 맛있는데요. <laughs> 야, 추러스 한 입 먹고 이 초콜라떼 한 입 하니까 가슴이 두근두근 난리가 납니다. 그런데 이 초콜라떼 음료가 굉장히 걸쭉하잖아요. 비결은요, 초콜릿을 엄청나게 많이 넣어서 그런가 했더니 그게 아니라 옥수수 전분을 살짝 넣어서 그렇다고 합니다. 우유를 살살 데우다가 전분 넣고 잘 녹여준 다음에 우유가 확 끓으면 난리가 나잖아요. 그래서 끓기 전에 불에서 내려서 초코 덩어리를 넣고 잘 저어서 녹인 게 요 음료입니다. 진짜 맛있습니다. 한 번 먹으면 아쉬우니까 며칠 후에 또 갔는데요. 저는 여러 군데 가봤는데 이 집이 제일 왠지 좋더라고요. 그런데 오늘은 다른 걸 주문했습니다. 초콜라떼는 그대로지만 옆에 있는 요 굵직하고 울퉁불퉁한 것은 추로스가 아니라 뽀라스라는 것입니다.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? 중국에 왜 콩국물에다가 푹 담궈 먹는 튀김빵인 요티아오하고 아주 많이 닮았는데요. 실제로 요티아오에서 왔다는 설이 있습니다. 추러스의 유래에 대해서는 말들이 많은데요. 그 중에 하나는 스페인이 아니라 포르투갈 사람들이 당시 중국에 배를 타고 갔는데 그때 이제 명나라였다고 합니다. 명나라에서 요티아오 튀김빵을 보고 그거를 들여와서 먹기 시작했다는 설도 있고요. 혹은 스페인 산에 사는 목동들이 산 위에서는 빵을 이제 불 조절을 하면서 굽기가 좀 어려우니까 그냥 밀가루 반죽을 편하게 튀겨서 먹기 시작했다는 설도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이 뽀라스는요, 보시면 반죽에 구멍이 뻥뻥 뚫려 있어서 초콜라떼에 푹 담그면 액체가 쭉 스며들어서 입에 넣고 왕 씹었을 때 펑 하고 폭발합니다. 저는 그래서 뽀라스를 먹는 게 맛이 더 재밌다는 생각을 합니다. 추로스는 반죽을 하자마자 곧바로 튀겨내고요. 뽀라스는 반죽을 한 30분쯤 놔둬서 부풀게 한 다음에 튀긴다는 차이가 있습니다. 둘 다 정말 맛있고요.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왜 골라야 하죠? 둘 다 드세요!